정부에서는 거리두기 2.5단계 카드를 꺼냈으나 상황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자 결국 또 하나의 카드를 꺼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거리두기 3단계로 격상하는 것일까요? 아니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상했던 바로 그것입니다. 2.5 플러스 알파 단계. 정부에서는 다가오는 12월 19일 0시부터 2.5 플러스 알파 단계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12월 28일 24시까지 진행됩니다. 정부 측 해명에 따르면 현재의 거리두기 2.5단계를 강화하는 조치라기보다는 보완하는 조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5 플러스 알파 단계에서 무엇이 달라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숙박시설입니다. 현재 저녁 9시 이후부터 제한되는 장소가 많기 때문에 실제 이러한 숙박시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 모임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연말이기 때문에 이런 모임들이 더욱 많아지는 것으로 보이네요. 하지만 2.5 플러스 알파 단계에서는 이러한 숙박시설에 대한 정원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고 합니다. 즉, 좁은 공간에 다같이 모여 파티나 모임을 할 수 없도록 정원을 초과 시 퇴실 조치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방역 사각지대인 파티룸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고 하네요. 정부에서는 또 다른 장소에 대해 강력한 규제를 진행했습니다. 바로 홀덤펍이라는 곳입니다. 일반 대중들에게는 생소할 수 있는 이 장소는 일명 카지노바라고 불리며 포커의 한 종류인 텍사스 홀덤을 즐기면서 술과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또한 이곳은 일반 음식점으로 신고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몰려드는 추세라고 합니다. 결국 2.5 플러스 알파 단계를 시행하면서 또 하나의 방역 사각지대인 홀덤펍에 대해 집합금지 조치가 내려진다고 합니다. 또한 무인 카페도 앞으로는 일반 카페처럼 매장 내 취식이 금지됩니다. 이 밖에도 민간 기업에 대해 재택근무와 시차 출퇴근제 등을 적극 활용해서 밀집도를 최소화하도록 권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3단계로 바로 격상하지 않고 왜 2.5 플러스 알파 단계를 진행하냐는 비판의 목소리가 여전히 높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정부에서 정한 3단계 격상 기준에 보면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800명에서 1000명 이상 또는 2.5단계 수준에서 doubling 현상이 발생하면 격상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러한 기준에 충족되는 상황인데도 정부에서는 3단계 격상을 미루는 상황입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정부에서는 두 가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방역 통제망이 상실되었거나 의료 체계의 수용 능력이 초과될 경우에만 3단계 격상을 검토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이 두 가지 어디에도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하지만 문제가 발생하면 수습하는 일종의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식의 대응 방법에 대해 비판적 여론의 반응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또 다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땡슈!